안녕하세요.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비트와 스크래치를 이용해서 전자악기 중에 하나인 테레민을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. 곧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 테레민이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제 전자악기 중에 하나인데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전자기장을 이용해서 손을 안 대고 소리를 내는 전자악기라고 보시면 돼요. 어떤 소리로 이제 나왔는지는 이제 어떻게 연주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은, 예를 들어서 전에 어떤 해외 연주자가 이 테레민으로 이와 같이 연주를 한 거예요. 한번 이번 시간에 스크래치랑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해서 이제 마이크로비트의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기울이는 거에 따라서 테레민 소리가 바뀌도록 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. 우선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시고, 그리고 우리 이거 하실 때 전에 시간에 했던 것처럼 Scratch Link를 실행해 주셔야 돼요. 마이크로비트 Scratch Link. 그런 다음에 블록 추가해서 마이크로비트, 지금 이거 추가하실 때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뜨죠? 연결하기, 편집기로 하기, 그 다음에 이벤트 전에 이제 스프라이트를 좀 바꿔볼 건데, 스프라이트 고르기, 박쥐로 한번 해볼게요. 얘를 삭제를 하고, 그 다음에 배경을 박쥐니까 밤이 좋겠죠? 밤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로 옮겨주고, X를 0으로 할까요? 0. 그 다음에 이제 클릭했을 때 정도로 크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무한 반복하기 있거든요. 얘를 복사를 해주시고, 얘가 이제 기울이는 것에 따라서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로만 하게 할 거예요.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, 그게 음 높이를 나타내기도 하면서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작의 Y좌표를 이제 정하기, 이쪽 정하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마이크로비트에서 기울어진 각도가 있어요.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 끼워주시면은 마이크로비트가 이제 앞으로 기울었는지 뒤로 기울어졌는지를 이제 각도 값으로 해서 가져와요. 그거를 그대로 Y좌표에다가 이제 적용을 해가지고 이 Y좌표가 바뀌도록 해요. 이 상태에서 소리 음높이 효과를 이제 정하기가 있거든요. 얘를 이렇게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얘를 복사. 그러니까 이 각도에 따라서 음 높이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재생하기 여기 클릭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소리가 이거밖에 없는데, 근데 여기 소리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클릭하시면 여러 소리 중에 추가를 할 수 있거든요. 이 중에 이제 트럼본 이 소리를 추가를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가서 얘를 트럼본으로 바꾸시고 재생하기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한번 제가 마이크로비트를 움직여 볼게요. 지금 프로젝트 전체 화면으로 했고 얘를 실행 눌러주시면 소리 나죠. 이 상태에서 기울이는 방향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. 이번 시간 마이크로비트와 스크래치를 이용해서 테레민, 전자악기 테레민을 구현을 해봤어요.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